규민님, 오늘 저희 뭐 하는 날이죠?
아, 오늘 <laughs> 저희 비빔밥 먹는 날입니다.
이거 안 잘리는데?
규미 와 오피스.
잠깐만, 이거 도라지인가?
그냥 먹어라. 어?
이거 도라지예요?
진짜 짜증나게 그냥 먹어라.
그럴걸?
도라지.
정말로 할 때.
규민님 오이냉국.
와우. 이거 밥? 추가. 오, 어때 회오리.
7개인가 지금 밥?
지금?
그냥 이거 그냥 부으면 되지 않아?
아직 밥 안 나왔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이따가 할 때 이렇게 다 때려 붓고.
와, 또 하래요.
어디 마을 잔치하는 거.
이거 좀 부술까? 이것도 다 넣어?
한 바퀴만 더. 됐어, 됐어, 그만.
비비시네요. <laughs> 그래, 손으로 하는 게.
좀 그냥 다 넣을까?
다 넣어요, 다 넣어요, 그냥.
에이, 짠 게.
빨개 해야 돼.
근데 일단 누가 간을 좀 봐봐.
먹어볼래.
내가 비비면은 그 다음에.
맛있을 것 같아.
그녀의 점수는요? 김장만 넣는 게 나아. 김맛은 근데 하나도 안 어.
딱이긴 해요.
아니야, 한 손으로.
이렇게 다 넣은 거야? <laughs> 비주얼은 좀 별론데.
에드비 시장.
응.
계란 너무 웃기다.
급식소 같은.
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아?
무슨 뭐 난민 캠프에서
<laughs>
계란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될 것 같은데?
아, 그럴까?
어, 안 돌렸어?
차가워요.
차가워, 차가워.
아, 이거 안 돌렸구나. 나 돌린 줄 알았어.
수고. 리콜.
부은 건가?
응, 다 부었어, 김자반.
원장님 계란 후라이를 엄청 동그랗게 어떻게 하셨지 이거를?